안녕하세요. 빛생TV 루디입니다. 오늘 주제는 빛의 일꾼 중 카르마가 없는 영혼들의 특징입니다. 오늘 강의 제목을 보시고 이 세상에 카르마가 없는 영혼들도 있어? 하고 의아해 하실 텐데요. 저번에 강의해드린 스타시드도 그렇고 지구에는 외계행성에서 들어와 살고 있는 영혼 그룹들이 많습니다. 우선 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 카르마에 대해 설명을 먼저 드리면, 카르마라는 단어가 익숙하신 분도 있겠지만 저희 빛의 생명나무 채널 외에도 다른 영성계 채널, 불교 채널 등을 보면 카르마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빛생TV에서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청하시다 보면 카르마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검색해보면 업이라고도 하고 업보라고 알려져 있고, 보통 살면서 죄를 지으면 다음 생에 갚아야 하는 개념으로 간단하게 알고 계실 것입니다. 저희 빛생에서는 타인의 자유의지를 침범했을 때 발생하는 것을 카르마라고 하고 있습니다. 카르마는 자유의지와 함께 영혼이 행성 영단의 윤회 시스템 속에서 영혼의 물질 체험이 이루어질 때 발생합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타인에게 의도했든 의도치 않았든 타인에게 피해를 주거나 피해를 받았을 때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타인의 자유의지를 침범하여 타인에게 심각하게 피해를 주었을 때 이것을 우주에서는 카르마라고 합니다. 우리는 우주에서 각각 영혼의 고유성을 가지고 영혼의 여행과 진화를 하고 있으며 누구나 천부인권을 가진 소중한 영적인 존재입니다. 자신의 자유의지가 중요한 만큼 타인의 자유의지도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자신의 잘못으로 피해를 주었다면 반드시 자신이 갚아야 하는 것이 우주의 법칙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카르마가 없다면 영혼의 물질 체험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영혼은 카르마 에너지 균형 찾기를 통해 영혼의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주에는 카르마가 없는 영혼들이 있는데요. 이 시간에는 이 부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은 16차원에서 탄생이 됩니다. 영은 탄생이 될 때 물질 체험을 하는 일반 영과 영의 여행을 하는 특수 영 그룹으로 처음부터 구분되어 탄생되며, 일반 영들은 창조주로부터 사고 조절자를 부여받아서 영적 독립성과 주체성을 가지고 물질 체험을 통해 영혼의 진화 여정을 시작하는 짝수 차원의 영혼들을 말합니다.
특별한 사고조절자가 부여된 영혼들이 있으며 오늘 함께 알아볼 주제는 카르마가 없는 영혼인 차원 관리자입니다. 이들은 우주에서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는 일반 영혼들을 관리하는 역할과 특수 임무를 위해 특별한 목적으로 탄생된 영혼 그룹입니다. 차원 관리자 영혼의 경우 16차원에서 영이 탄생될 때부터 특별한 사고 조절자가 부여된다고 말씀드렸으며 진리의 영과 거룩한 영 역시 차원을 관리하는 영으로 최적화되어 탄생됩니다. 차원 관리자들 그룹은 모든 차원에 존재하고 있으며 자신이 속한 차원을 관리하고 있고, 차원 관리자들은 창조주를 대행하여 우주의 차원을 관리하고 운영하고 있는 하늘의 천사들을 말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알아볼 카르마가 없는 차원 관리자들은 지구행성에 파견된 14차원과 12차원 관리자들이며 12차원, 14차원에 근무하는 천사의 아바타입니다. 이들은 특수 목적을 가지고 지구행성의 자미원의 건설을 위해 지구행성의 선발대로 파견된 하늘 사람들입니다. 차원 관리자들은 아무 때나 육화를 하지 않습니다. 대우주의 특별한 이벤트나 특별한 프로젝트가 진행이 될 때에만 육화를 하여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됩니다. 지금 지구에서 진행되고 있는 테라 프로젝트, 즉 차원 상승과 물질 문명의 종결, 자미원 건설을 위해 많은 영혼들이 들어와 있으며 12차원과 14차원 관리자 극소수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역할은 12차원 차원 관리자들의 경우 아보날 그룹들 중 중간 간부들을 보좌하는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빛의 일꾼으로 참여하고 있으며, 14차원 차원 관리자들은 아보날의 수여를 집행하는 아보날 그룹의 최고 수뇌부들을 보좌하기 위해 빛의 일꾼의 신분으로 지구행성의 차원 상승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같은 빛의 일꾼인데 아보날과 외부지원팀의 경우 카르마가 많은 삶을 살고 있는데 12차원과 14차원 관리자의 그룹은 왜 카르마가 없는 영혼인가 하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보날 그룹이나 외계 행성에서 온 영혼 그룹들은 테라 프로젝트가 길게는 250만 년에서 짧게는 100만 년 정도로 참여한 기간이 영혼 그룹마다 다르며, 테라 프로젝트에 참여한 기간이 긴 영혼 그룹일수록 지구행성의 윤회 시스템과 카르마의 법칙 속에서 자신의 임무와 역할에 최적화된 체험을 하기 위해 다양한 경험을 하다 보면 많은 카르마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차원 관리자의 경우에는 인간으로 살아본 경험이 거의 없기에 사람 사이의 관계가 원만하지 않는 경우가 많으며 세상 사는 것에 재미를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지구 영단에 편입되지 않고 임시 등록 상태에서 작전을 수행하고 임무가 완성되면 언제든지 지구 행성을 떠나기로 예정된 영혼 그룹입니다. 그리고 테라 프로젝트에 나중에 참여하여 3번에서 5번의 윤회만 하였기에 카르마의 발생이 적은 것입니다. 또한 행성의 영단에 들어와서 윤회 프로그램을 짤 때 카르마를 남기지 않는 삶으로 설계가 됩니다. 지구 영단의 윤회 시스템에 느슨한 형태로 참여하고 있으며 특정한 시기에 원포인트로 참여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12차원과 14차원의 관리자 그룹 영혼들은 지구행성의 삶은 평범하게 프로그램되며 자신의 임무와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꼭 필요한 체험만을 하며 지구 영단에 머문 시간이 2000년 미만으로 매우 짧은 특성이 있습니다. 카르마가 없으며 카르마가 있더라도 자신의 특수 임무 수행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특별한 카르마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는 영혼 그룹입니다. 카르마가 없기에 본영들이 아바타에게 미치는 영향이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카르마가 많은 빛의 일꾼에 비해 변수가 적습니다. 12차원과 14차원 관리자 그룹들은 하늘에서 준비한 빛의 일꾼입니다. 차원 관리자들은 카르마가 없기에 깨어나야 할 시기에 반드시 깨어나 하늘 일을 해야 하는 특수한 영혼 그룹입니다. 깨어나야 할 시기에 깨어나지 못해 자신의 임무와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면 더 이상 지구행성에 머물 이유가 없는 영혼 그룹이며 자신의 임무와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게 되면 얼마간의 시간이 주어지고 그 기간에 육신의 옷을 벗고 죽어야 됩니다. 차원 관리자들이 죽고 나면 지구 영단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차원으로 돌아가야 하며 그곳에서 징계 절차를 받게 됩니다. 다른 카르마가 없는 영혼에 대해 소개해드리면 태극이나 무극에서 지구행성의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짧은 시간 동안 육화하여 자신들의 임무와 역할을 위해 땅으로 내려온 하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멜기세덱 그룹이라고 합니다. 이들 또한 카르마로부터 보호되며 자신의 임무와 역할에 꼭 필요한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는 하늘 사람들입니다. 그 외에도 지구행성의 지축의 정립 이후에, 지구행성의 물질 문명 종결 이후에, 지구행성의 새로운 정신문명과 물질문명의 재건을 위해 외계행성에서 지구행성에 파견되는 영혼 그룹들이 있습니다. 이들 영혼 그룹들 또한 자신들이 지구행성에 머무는 동안 카르마를 남기지 않도록 지구 영단의 충분한 교육을 받고 지구행성에서 자신들의 임무와 역할을 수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카르마가 없는 영혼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저번에는 스타시드에 대해 했고 이번엔 카르마가 없는 영혼들이었는데요. 우연치 않게 특수한 영혼들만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나 어느 단체에서나 자기 역할과 임무가 있으며 수행해 나가야 합니다. 모든 세상에 빛을 뿌릴 때 한 조각의 빛이 되어 함께 빛나주기를 바라며 그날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기의 역할을 인지하고 수행해 가며 빛 속에 또 하나의 빛의 조각이 되어 빛날 수 있는 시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